와, 대상혁 오늘 1000경기.
예?
1000번째 경기죠, 1000번째.
1000번째 경기입니다.
여기 이름을
와, 승률이 지리지 않아? 666승 333패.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승률이나 예뻐요.
개 이뻐. 승패가 369야, 369.
아름답습니다.
경기인데 666승 333패. 그리고 항상 대기록을 만들어내는 불멸의 전설 페이커 1000번째 경기입니다.
여기
99경기인데 666승 333패. 숫자가 딱딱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됐는데 매해
진짜 리빙 레전드. 우리는 페이커의 시대에 살고 있다.
항상 대기록을 만들어내는 불멸의 전설 페이커 1000번째 경기입니다.
와. LCK 1000번째 경기.
여기 이름을 올리고 있는 선수들
대상혁.
항상 대기록을 만들어내는 불멸의 전설 페이커 1000번째 경기입니다.
페이커 1000번째 경기? 비응신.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와.
항상 대기록을 만들어내는 불멸의 전설 페이커 1000번째 경기입니다.
야, 이거 따라가려면 너무 많이 걸리겠다. 혁규 형이 은퇴를 해가지고 이게.
여기 이름을 올리고 있는 선수들 다 정말 엄청난